안녕하세요. 전편에서는 라온이 몸발 부분 셀프 미용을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머리 셀프 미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라온아! 루루루 여기 봐봐. 라온아 여기 봐봐. 우리 이제부터 머리 다듬어 보자. 아? 알았지? 응. 라온아! 아, 예쁘네. 여기 봐봐. 머리를 이제 다듬을 때는 기존의 털을 다 이렇게 비껴서 위로 부풀려서 세워준 후에 다듬으면 좀 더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다 털을 부하게 띄워서 다듬어야지 좀 모양이 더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라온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야지. 자, 이렇게 다 부하게 했습니다. 라온아 이렇게 해봐. 네, 먼저 귀 털 부분 커트부터 해볼 건데요. 귀 부분은 귀 살과 귀 그 털 부분 경계를 명확하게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정말 조심해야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귀하고 털 부분의 그 경계를 손가락으로 꼭꼭 눌러서 확인을 한 후에 그래서 귀 살보다 조금 떨어진 곳에 이렇게 가위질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사고가 나기 십상이겠더라고요. 정말 주의해야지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착하네. 네, 지금은 라온이 머리컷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이 가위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펫 전시장 가서 구입한 건데 둥그런 곰돌이 컷할 때 유용하다고 해서 저도 지금 이렇게 라온이 커트해보고 있습니다.
No! God, please!
네, 이 커브 컷용 가위는 제가 이렇게 잘라보고 있는데 둥근 모양 낼 때 더 왠지 느낌상 더 잘 잘리는 것 같아요. 근데 모양이 좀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긴 한 것 같아요. 라온아, 가만히 있다가 또 그래. 아이 착하네. 이렇게 해봐. 아이 착하네. 라온아, 제발. 제발.
라온아, 가만히 있어. 아이, 착하네. 조금만 하자. 어? 조금만 해보자. 응? 착한데, 우리 라온이. 응? 응. 아우, 안 돼, 그만. 라온아.
착하네, 라온아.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라온아.
라온이가 그만하란 게.
그만해.
나 죽겠어, 나 죽겠어.
끊어요, 이제.
나 죽겠어.
라온아, 이거 봐. 누나랑 나갈까? 응? 라온아, 누나랑 나갈까? 응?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너무 움직여가지고 조금 더 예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온아! 네, 이렇게 했어요. 라온아, 수고 많았다. 그치? 라온아, 여기 봐야지. 나가! 라온아, 수고했어. 안녕. 라온아, 나가! 나가.